안녕하세요. 사 단원 화산과 지진. 이번 시간에는 화산 분출 모형 실험으로 관찰할 수 있는 물질과 실제 화산 분출물을 비교해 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팔십사 쪽부터 팔십오 쪽이고요. 실험 관찰은 사십삼 쪽입니다. 모두 교과서가 다 준비되었나요? 그럼 교과서 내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의 여러 지역에는 활동 중인 화산이 많이 있습니다. 화산이 분출하는 모습을 여러분 본 적 있나요? 실제로 분출하는 모습 많이, 많이 보지 못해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영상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을 봤더니 어때요? 지금 마지막, 특히 마지막 장면 뭔가 이렇게 연기도 자욱한 것 같으면서 뭔가 여기 흘러내린 것도 되게 많았어요. 그죠? 뭔가 이렇게 폭발하는 장면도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화산이 분출할 때 나오는 물질을 무엇이라고 한다고요? 화산 분출물이라고 합니다. 화산 분출물에는 기체인 화산가스와 액체인 용암, 고체인 화산재와 화산 암석 조각 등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화산이 분출할 때 나오는 물질을 화산 분출물이라고 하는데 기체, 액체, 고체가 있어요. 근데 그중 기체는 화산가스, 액체는 용암, 고체는 화산재와 화석, 암선, 아니요, 화산, 암석 조각 등이 있습니다. 화산가스에는 여러 가지 기체가 섞여 있는데요. 대부분은 수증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역시 암석 조각의 크기는 매우 다양한데요. 그럼 여러분에게 화산가스, 용암, 화산재와 화산 암석, 암석 조각을 다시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에 보면 화산 암석 조각 같은 게 이렇게 조금 조그만 것들이 이렇게 날아가는 것들이 보였나요? 어, 그렇게도 영상이 좀 보였던 것 같아요. 화산재도 이렇게 재가 이렇게 엄청 많이 날리긴 한 것 같아요. 얘가 폼페이가 어, 선생님 혹시 지난 시간에 폼페이 얘기했었는데 혹시 폼페이 한번 찾아본 친구가 있나요? 폼페이가 이런 화산재에 다 묻혀버렸죠. 그럼 우리 실험 목표에서 화산 모형이죠. 화산 분출 모형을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무엇이 필요하냐일까요? 여러 가지 지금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요. 사실 이거 실험을 해보면 여러분이 참 좋아할 실험이에요. 여기 보면 알루미늄 포일 위에 마시멜로를 놓고 식용색소를 뿌려요. 알루미늄 포일로 마시멜로를 감싼 뒤 윗부분을 열어둡니다. 윗부분을 열어둘수록 열어 뭐가 잘 보일 것 같아요? 처음에 열어두면 연기가 나온 게 좀 더 잘 보이겠죠. 그리고 마시멜로로 감싼 알루미늄 포일을 은박 접시 위에 올려놓고 은박 접시를 삼발이 위에 다시 올려놓고 이제 불을 가열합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될까? 화산 분출 모형 실험하는 방법과 그 결과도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산 분출 모형 실험을 해봅시다. 알루미늄 포일, 마시멜로 여러 개, 식용색소 빨간색, 은박 접시, 삼발이, 알코올 램프, 점화기, 보안경, 면장갑 두꺼운 것을 준비합니다. 알루미늄 포일 위에 마시멜로를 놓고 식용색소를 뿌립니다. 알루미늄 포일로 마시멜로를 감싼 다음 윗부분을 살짝 열어둡니다.
마시멜로를 감싼 알루미늄 포일을 은박 접시 위에 올려놓은 다음 은박 접시를 삼발이 위에 올려놓습니다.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인 뒤 나타나는 현상을 관찰합니다. 이때 반드시 보안경을 쓰고 면장갑을 착용합니다.
자, 이 마시멜로가 그럼 이제 어떻게 될까? 그 결과를 영상을 통해서도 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 관찰책은 미리 조금 준비해 두면 좋을 것 같아요. 실험 관찰 일 번에 화산 분출 모형 실험에서 나타나는 현상을 관찰하고 관찰한 내용을 써보자고 했거든요. 그럼 영상을 선생님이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시멜로가 열에 의해 녹으면서 연기가 피어나고 알루미늄 포일이 들썩거리며 작은 마시멜로 덩어리가 튀어나오기도 합니다. 알코올 램프로 계속 가열하면 알루미늄 포일 밖으로 마시멜로가 녹아서 흘러나옵니다. 녹은 마시멜로가 알루미늄 포일 밖으로 흘러나와 식으면 굳어집니다.
모두 실험 영상을 잘 보았나요? 이 모형 실험의 현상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잠깐 멈추고 일 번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 해결해 보았나요? 그럼 어떤 현상이 있었죠? 어, 알루미늄 포일이 들썩거렸죠. 그러다가 윗부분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다가 이제 뭐가? 마시멜로가 흘러내렸어요. 흘러내리다가 식으면서 이렇게 굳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이제 마지막이에요. 화산 분출 모형 실험과 실제 화산 활동으로 나오는 화산 분출물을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을 한번 떠올려 보면서 여러분 잠깐 영상을 멈추고 이건 뭘까? 어, 연기니까 뭐고, 이가 흘러내리니까 뭐고, 얘는 굳어서 좀 딱딱할 것 같으니까 뭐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스스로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해결해 보길 바랍니다. 모두 해보았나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형 실험이에요. 연기가 나는 거죠. 이 연기는 뭘까요? 실제 화산에서는 그렇죠. 화산가스였어요. 그렇게 빨갛게 흘러내리는 흐르는 마시멜로는 그렇죠. 용암이었어요. 그럼 이게 아래쪽에 굳은 마시멜로 딱딱하게 되어 있는 이 부분 뭘까요? 튀어, 튀어서 조금 다, 돌 같은 부분? 그래서 화산 암석 조각입니다. 다 맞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와, 모두 수고 많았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 학습 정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화산 활동으로 나오는 물질인 화산가스, 용암, 화산 암석 조각에, 암석 조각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화산가스는 모형 실험에선 연기, 용암은 흐르는 마시멜로, 화산 암석 조각은 굳은 마시멜로에 해당한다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업이 끝난 것 같죠? 아니에요. 선생님이 조금 더 하나를 <laughs> 보여주고 싶어서 이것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안내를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Science Level Up이라고 검색을 해서 들어오면 이렇게 에이알과 브이알이 보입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에서 일단 브이알을 먼저 보겠습니다. 브이알은 자연관찰인데요. 여기에 보면 제주 한라산이 나옵니다. 제주 한라산을 여러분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용 방법을 먼저 볼게요. 피씨에서 볼 때는 영상의 왼쪽 상단에 브이알 컨트롤을 활용해서 좌우 상하로 움직여 볼 수가 있는데 크롬이나 엣지창에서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 다른 방법은 모바일에서도 볼 수 있는데 모바일로 큐알코드를 찍고 영상을 확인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럼 여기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그러면 어, 여기 위쪽에 지금 표시가 있죠. 얘를 통해서 위로 아래로 조금 더 영상을 제주도의 모습을 여러분이 잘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위로 가고 아래로 가고 더 옆으로. 자, 해서 더 위로 위로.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어, 제주 한라산의 모습을 조금 더 바라볼 수가 있고요. 이제 와그작 사이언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그작 사이언스 들어가면 여러분, 어, 여긴 지금 우리 몸의 뼈인데 우리는 이게 아니라 여기 내용 속에 보면 부글부글 화산 분출이라는 곳이 있어요. 어, 이걸 여러분이 다운받아서 한번 해보면 되는데 이용 방법 얘는 조금 더 간단해요. 모바일 또는 태블릿에 서커스 에이알 앱을 설치를 하는데요. 이제 마커라는 게 있어요. 마커가 뭔가 하면 마커 다운로드를 누르면 바로 이런 화면이 떠요. 근데 우리는 다른 거는 다 안 해도 되고, 어, 화산을 볼 거니까 화산을 보면 돼요. 요, 요거 집에 출력이 가능한 친구는 이걸 출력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걸 출력하고 서커스 에이알 앱을 다운받아서, 다운받아서 열기만 하면 어떻게 보이는가 하면 여기 사용법입니다. 여기 보면, 음, 우리는 부글부글 화산 분출이죠. 그러면 여기를 한번 보면, 어, 어떻게 이런 식으로 화산이 분출하는 방법, 예, 이런 화면을 여러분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뭘로? 휴대폰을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똑같이 브이알 체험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걸 직접 한번 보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추천해 주는 거예요. 물론 선생님 저는 보기 어려워야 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그냥 요거 영상까지는 한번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유튜브의 영상이 좀 다양하게 나오니까 요거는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가능한 친구는 음, 출력해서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겁게 공부했나요? 오늘도 빛날 여러분의 멋진 하루를 응원해 봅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수고 많았습니다.